안녕하세요. 별걸 다 알려주는 꼰대박입니다. 애들은 싸우면서 자라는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. 어린이를 학폭자로 만드는 방법 세 가지. 몇 가지? One, two, three, 세 가지. 아, 더러워! 첫 번째, 자식을 학폭자로 만드세요. 집에서 새는 바가지가 밖에서 안 새겠습니까? 자식들에게 평소에 대화보다는 욕지거리와 소리 질러 하시고 말 안 통할 때는 주먹이 최고라고 가르치세요. 자식이 폭력을 휘둘러 학교에서 오라 하면 애들이 다 그러면서 자라는 거지 라고 개거품을 주세요.
개소리 집어쳐!
두 번째, 우리 모두 방관자가 됩시다. 나 살기도 바쁜데 무슨 남 인생에 참견을 합니까? 길 가다 아이들이 싸우면 어른답게 외면하시고, 어떤 아이가 왕따 당했다고 그러면 에이, 그럴 이유가 있겠지라고 마음을 너그럽게 쓰시며, 같은 반 친구가 폭행을 당해도 우리 모두 무관심과 방임으로 모르는 척 하시면 됩니다.
No, God, please, no!
세 번째, 선생이 모범을 보이세요. 운동부 감독은 뺨때기와 원상 폭격을 기본으로 하시고, 선생은 교실에서 폭력이 발생하면 피해 학생을 설득하고 겁을 주어 대충 넘기시며, 평소에 선생들이 성추행과 폭력으로 솔선수범하세요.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 모아 모아 간략하게 강조드립니다. 자식과 친구, 학생들을 학폭자로 만드시려면 아버지는 폭력을 생활화하도록 몸소 보여주시고, 선생과 감독은 감추기에 급급하시며, 우리 모두 주위에서 폭행이 발생해도 나만 아니면 괜찮으니 모르는 척 하시면 됩니다. 지금까지 꼰대박이었습니다. 이러고도 우리가 선진 국민이냐? 쪽팔린다. 쪽팔려.